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기말고사 가좌고 생명과학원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 우선은 문제의 난이도가 많이 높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일 학기 기말고사임에도 불구하고 범위가 이제 처음부터 어, 생명과학원 제일 처음에 생명과학의 특성 있잖아요. 거기 처음부터 이제 누적으로 갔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부터 방어작용까지 시험 범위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앞에 일 학기 중간고사 부분의 내용을 다시 복습하면서 어떤 문제가 나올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것이 조금 힘들지 않았나, 그러니까 준비 기간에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싶은 시험이었고요. 우선 객관식 스물네 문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중간고사 범위가 처음부터 신경전도까지였어요. 이제 그런데 범위가 누적되다 보니까 이제 신경전도 파트는 당연히 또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어렵잖아요. 그 상황에서 이제 근수축부터 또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어, 학생들이 굉장히 좀 어렵지, 어렵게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신경계에서나 항상성 유지에서 나타나는 질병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범위가 넓다 보니까 그런 질병들 같이 이제 자세한 것들이나 또는 병원체, 그리고 굉장히 특이하게도 항상성에서 이제 수분량, 농도 그래프가 이제 고삼 수능이나 학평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파트인데요. 그 부분의 문제는 또 출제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가 이제 유전이라는 파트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이제 이 학기 기말고사에서도 또 유전을 누적으로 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내신 분석 리포트를 보고 있는 친구들은 물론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친구들도 있죠. 이제 그런 친구들은 요걸 보시면서 아, 이 학기도 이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 가좌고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보고 있는 친구들은 아, 우리 학교가 일 학기 중간고사 이후에 이렇게 누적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고 일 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 나서 다 까먹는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어, 준비를 좀 해놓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표 문항 분석을 보시면 이제 정리를 해놨어요. 총 이십사 문제의 객관식이었는데요. 어, 처음부터 신경전도까지가 이제 여덟 문항이 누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어, 특성, 그 다음에 탐구, 기체의 분압, 물질대사, 기관계 통합, 그리고 뉴런이 한 문제씩 이렇게 골고루, 그러니까 주요한 내용들, 즉 수능 모의고사 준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신경전도 문항은 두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역시나 이제 신경전도가 어려우니까 한 번 더 다져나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대신 이제 근수축이 두 문항이 출제가 됐는데, 원래 근수축 문항이 이제 변화량으로도 푸는 거이지만, 어, 고삼 모의고사나 학평을 보면 이제 유형이 한 네 가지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번 가좌고 시험은 아, 기본 문제 두 문항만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근수축 문항이 생각보다 꽤 어려워서 이것도 준비하기가 힘들었을 텐데 아주 기본적인 문항만 출제가 되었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신경계에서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십사 번의 자율신경 문제, 생리식염수에 심장을 담아서 하는 문제는 이제 수특 같은데 많이 수능 특강에 나왔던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 수능 특강 같은 것도 꼼꼼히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하고요. 아, 자주 출제되는 유형은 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고삼 모의고사에서 출제되는 유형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고삼 모의고사 기출문제집 위주로만 공부했던 친구들은 조금 어렵다라고 느끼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항상성은 다섯 문항이 출제됐고요. 주로 체온 조절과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됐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삼 모의고사나 학평에서 이제 수분량, 농도, 항이뇨 호르몬 에이디에이치 문제가 꾸준히 나오는데 어, 이 문항은 출제가 되지 않은 특징이 보여지는 시험이었습니다. 아, 방어작용 네 문항이 출제됐고요. 방어작용도 이제 그래프가 나오면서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데 그래프 문항은 한 문항만 출제가 됐고요. 어, 특이하게도 이제 이십삼 번 문항에서 아, 생투에 나오는 생명과학 이에 나오는 단일 클론 항체에 의한 검사 키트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이거는 고삼 모의고사에서도 최근에 들어서 이제 한 문제씩 조금씩 출제가 되는 형태였는데 어, 이 문항이 출제가 됐어요. 이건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최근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한 세네 문제 풀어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준 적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수월하게 풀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제 그걸 놓친 친구들은 처음 봤다라는 친구들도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새롭게 나오는 형태들의 문제들도 꼼꼼히 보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 시험이었습니다.